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대해서 계속 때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주가라고 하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 입에서 이제 됐다라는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주식시장은 출렁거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은 분명하다. 그죠? 그러면 이제 에, 우리가 야, 이게 어느 정도까지 심각한 거냐를 놓고 봤을 때, 왜냐하면 어느 정도 심각한 거냐를 생각할 때는 어느 정도 하락의 여지가 더 있느냐를 봐야 되거든요. 제가 이제 학습하는 내용하고는 좀 다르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데, 시장 지금 들어가야 돼? 여러분 비트코인 지금 사야 돼? 지금 팔만 불인데 더 떨어질 거 아니야? 이런 것도 많이 궁금하시잖아요. 여러분 그 로스차일드 아시죠? 로스차일드 은행 금융 재벌 로스차일드가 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치는 않습니다만 이런 말이 있어요. 길거리에 피가 낭자할 때 주식은 사야 한다. 특히 그 피가 내 피일 경우에는 주식시장에 더 들어가야 된다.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참고로 하시고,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요. 근데 로스차일드가 그런 뜻으로 내비쳤대요. 어, 주식시장이 피가 낭자할 때, 지금 다우 에스앤피 벌겋잖아요. 그죠? 난자할 때에 주식시장을 자세히 들여다봐라. 그리고 특히 그 피가 내 피일 때, 즉 자기가 마이너스 손실을 가지고 있을 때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놓고 고민할 때는 들어가는 쪽으로 선택하라 라고 하는 게 이제 로스차일드의 조언인데, 여러분께서 궁금하실 시장에 언제쯤 들어가야 되냐, 더 떨어질까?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보든 저렇게 보든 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 오릅니다. 예, 어떤 기업일 경우에 예, 그렇게 예, 오딧이 재정적인 상황이 나쁘지 않은 상황 기업 경우에는 거의 다가 이렇게 반등하기 마련인데, 그러면 그 반등의 시점을 어느 정도 잡을까를 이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요거는 기억해 두세요. 어, 다시 강조해 드립니다. 트럼프의 성격은 공격, 공격, 공격. 나는 실패하지 않는다. 나는 성공한다. 요 세 가지를 트럼프는 딱 머리에 놓고 있고, 적은 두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누구라 그랬죠? 국내적으로 미국 내적인 적은 적이라고 표현하기 뭐합니다만 말 지독실이 안 듣는 사람은 제롬 파월 의장, 연준 의장, 대외적으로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이렇게 두 사람을 표적으로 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이제 이들을 어떻게 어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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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인지를 여러분께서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이먼 회장이 말했다시피 Magnificent Seven의 버블이 끼었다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 아직도 더 오를 수 있다고 보는 사람도 있고, 이대로 그냥 쭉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의 그래프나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자기의 성격이에요. 투자 성격. 나는 위험을 좋아해. 나는 위험에 뉴트럴, 중립적이야. 나는 위험 너무너무 싫어. 나는 안전한 게 좋아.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어떤 유튜브 채널을 들으시든 팔랑귀만 되지 않으시면 돼요. 뭐만 머릿속에 딱 넣어두면 되냐고요? 이번 주식시장이 언제 반등할까? 뭐로 반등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는 attack, attack, attack. 나는 실패하지 않는다. 나는 실패는 모른다. 나는 늘 성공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어처구니가 없던 게 대통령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그렇지만 미국이니까 또 언론의 자유를 생각하면 자기의 사진이 찍혀 있는 에, 칠십이억짜리 그 투자이민 카드 보셨죠? 그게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에, 이제 다 온 거냐, 주식시장은 바닥이냐, 아니면 더 바닥으로 갈 거냐를 놓고 말씀을 드릴 건데, 제 판단입니다. 제 판단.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동의하셔도 되고 동의 안 하셔도 되고, 에, 무책임하다 그러지 마시고. 근데 왜 바닥이 더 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전제 조건으로 트럼프의 세 가지 성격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Attack, attack, attack. 나는 실패하지 않아. 내 멋대로 할 거야. 나는 무조건 성, 성공한 거야. 내 말 안 들으면 다 죽었어. 라고 하는 그 성격 때문에 바닥이 더 있을 수 있으나 그 밑바닥으로 내려가기까지에는 이제 미 상원에서도 목소리가 나오고 연준에서도 목소리가 나오고 월스트리트에서도 목소리가 나오고 자기를 지원했던 사람들마저도 목소리가 나오고 있으니 아마 뭔가를 찾으려고 할 것이다. 어떤 거를 찾으려 한다? Excuse, 변명을. 예, 그래서 그 변명이 어떤 것인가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 에스앤피가 월요일에 얼마 하락했는지 기억나세요? 최고점 대비 이월 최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지금 상황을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십 퍼센트 하락했죠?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얼마 올랐다고요? 육십까지 올랐다 그랬죠? 지금 사십육이에요. 다시 말하면 시장의 공포가 삼십을 넘어가 있으니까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대해서 계속 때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주가라고 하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 입에서 이제 됐다라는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주식시장은 출렁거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은 분명하다. 그죠? 그러면 이제 에, 우리가 야, 이게 어느 정도까지 심각한 거냐를 놓고 봤을 때, 왜냐하면 어느 정도 심각한 거냐를 생각할 때는 어느 정도 하락의 여지가 더 있느냐를 봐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런 형태가 언제 나타났는가 과거 조사를 이렇게 해보니까 일본이 천구백구십오 년 버블 터졌을 때, 그리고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위기 왔을 때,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 팬데믹이 왔을 때, 이때 외에는 이렇게까지 급락한 적이 없었답니다. 역사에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천구백오십칠 년 지수 출범 이후 세 번째로 연 삼 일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칠 년에 에스앤피 오백이 나왔거든요. 지수를 계산했다. 산술 평균으로 지수를 만들어서 이제 세상 밖에 소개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세 번밖에 그런 경우가 없었다. 삼 일 연속, 어, 큰 하락을 기록한 거는 이번이 처음이다. 자, 그러면 개인도 그렇고, 그죠? 기관 투자가들도 그렇고 투자 심리가 지금 어떨까요? 앞으로 오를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이고야, 큰일 났다. 지금 대충 정리해서 손실을 마-, 뭐 줄이든가, 아니면 내가 사십 퍼센트를 먹었는데 땄는데 지금 십 퍼센트밖에 안 됐지만 요즘에서 그냥 이익을 보고 말자라고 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더 사자는 사람보다도 지금 팔자는 사람이 심리적으로 더 많지 않겠어요? 그죠? 시장에서? 그러면 시장은 아마 조금 더 파는 쪽으로 나갈 거다라는 거죠. 미 연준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증시 부양책을 씁니까? 안 씁니까? 여러분 답은 미국 연준이 독립된, 어, 기관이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한 실책을 가지고 발생되는 주식시장의 불황에 대해서 연준은 개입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 연준은 소비자 물가와 실업률에만 신경을 쓰니까 라고 하시겠지만, 과거의 역사에서 미 연준은 주식시장이 침체 국면으로 들어갈 때, 어, 주택담보채권 그리고 회사채 같은 것을 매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 돈이 많이 없다는 뜻이 아니겠어요? 그죠? 시장 돈을 전부 다 가둬놔 버리잖아요. 불안하니까 현금으로 다 그냥 들고 앉아 버리니까. 그래서 연준이 과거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증시 부양은 아니지만, 아, 채권 매입을 통해서 돈을 푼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롬 파월이 그래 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마닥드린다 그러면, 글쎄요, 뭐 트럼프 대통령하고 사이가 좋으면 그럴 수가 있겠는데 별로 사이가 안 좋거든요. 그냥 나는 독립된 기관이니까 내 나름대로의 철칙과 가치만 지키고 나갈 거야 라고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연준이 증시를 부양할 거라는 생각은 잊어버리십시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이제 기관 투자가들과 개인인데 American Association of Individual Investor라고 해서 미국 개인 투자가들의 협회가 있어요. 그쪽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렇게 물어봤어요. 야, 투자 많이 할 거니 앞으로? <laughs> 그러니까 많은 응답자들 육십칠 퍼센트인가요? 아이고, 지금은 투자할 때가 아닌 것 같아. 지금은 조용히 몸사리고 있는 것 같아. 뒤로 한 발 그냥 이렇게 빼고 좀 조용히 있는 게 지금은 좋을 것 같은데, 기관 투자, 투자가들도 이제 금 같은 거 있으면 빨리 팔아가지고 손실이 있으면 메워야 될 순간이잖아요. 옛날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천팔 년도 서프라임 났을 때 금값이 천 달러까지 오르다가 온스당 칠백 달러로 뚝 떨어졌거든요. 어? 왜 떨어졌지? 천까지 오르다가 왜 칠백 떨어졌지? 아이고, 그때 그냥 뭐 리만 부도 나죠, 베어스턴스 부도 나죠, 파산한 회사들이 막 늘어나니까 가지고 있던 금 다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시장에 뭐가 많이 나와요? 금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금 가격이 하락한 적이, 하락한 적이 있거든요. 백운종 대표에게 물어봤어요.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팔만 불대로 빠지는 게 혹시 이런 많은 기관 투자가들이 부채를 만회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지금 청산하는 거 아닌가, 파는 거 아닌가. 그렇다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이 시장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백운종 대표의 말도 그 방향성도 하나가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정확한 거는 모릅니다. 왜? 파는 사람이 뭐 속내 다 드러내놓고 팔겠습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보세요. 안 되면 경매에 다 내놓잖아요. 그럼 가격이 어떻게 돼요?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의미의 지금 어, 투자가들의 또 기관들의 심리가 어, 팽배해져 있는 것 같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이 어느 정도까지 더 떨어질까의 문제는 지금 상황에서 하향점이 그렇게 깊지는 않을 거지만 조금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잠재하나 반등할 가능성도 남아있다. 그 반등할 가능성은 그러면 어떤 이유에서 반등을 할 것인가. 또 이게 하나의 그 우리가 말하는 시뮬레이션 상에 나와야 되잖아요. 가장 좋은 게 뭐죠? 그렇죠. 트럼프가 아유, 관세 그 참 내가 잘못 생각했네. 내가 반성하네. 두 번째 반등 요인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중국이나 유럽이나 한국이나 일본 같은 국가들이 아유, 우리 뭐 보복 안 할게. 우리 그냥 아, 미국이 우리 보고 거짓말쟁이라고 그러고 속여서 지금까지 살아왔다라고 하니까 어느 정도 속이진 않았지만 억울하지만 막 그렇게 할게. 근데 나중에 잘못되면은 알아서 해. 내 탓 아니야. 당신 탓이야. 뭐 이 정도로 해서 그냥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반등 요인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미 연준이 채권을 매입해서 돈을 풀어주는 그런 경우가 있을 거다라는 건데, 그렇다 그러면 중국이 벌써 삼십사 퍼센트 때렸잖아요, 미국에 대해서. 그 미국은 삼십사 받고 깨갱 트럼프 대통령이 할까요? 아니면 오, 너 잘 걸려들었다. 자, 나머지 국가들 좀 조용히 있어봐. 일단 내가 쟤한테 제대로 된 메시지를 좀 던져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본격적인 싸움을 시작할까요? 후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주식시장이 널뛰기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올랐죠? 내일 되면 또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 중국은 뭔가 믿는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 비빌 언덕이 없으면 저렇게 대들지 못할 건데 뭐가 비빌 언덕일까? 첫 번째, 한중일 간에 무역 블락을, 지역 블락을 만들면 어떨까? 참 좋을 것 같아요. 미국 필요 없잖아, 이제. 브릭스도 있고 한중일 간에 블락을 만들면 엄청나게 좋을 것 같은데 틀린 말씀은 아닌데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중국과 일본과 한국은 내수경제다, 수출경제다? 내수경제. 아니죠. 수출경제죠. 그러면 얘들이, 이들 국가들은 전부 다 성장 구조를 다 바꿔야 돼요. 경제 구조를 바꿔야 돼요. 내수 중심으로. 그죠? 근데 중국이 내수로 전환했다가 성공했다, 실패했다. 뭐 실패 성공까지는 모르겠지만 성공한 것 같지는 않다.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다음에 두 번째, 아이고 유럽하고 또 이렇게 손 합치면 되지. 유럽도 지금 미국 때문에 말은 못하지만 쏘가리를 안고 있는데 중국하고 유럽하고 딱 힘을 합쳐가지고 유라시아 대륙에서 고속철도 깔고 이제 뭐 우리끼리 유라시아 대륙에서 놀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유럽 국가들이 미국 국가들이 미국이 당하고 있는 걸 딱 보면 유럽은 무슨 생각할 것 같아요? 중국이 과잉 생산을 하고 저가로 판매하는 저 물건들이 유럽 시장으로 넘어오게 되면 유럽 경제는 누구에게 넘어간다? 중국에게 넘어간다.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도 역시 어휴, 잠깐만, 중국이 보내주는 거 가격 싸고 질 좋은 건 내가 알겠는데 아유 아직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유럽과 중국이 손잡는 것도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놓고 보면 결국 이제 중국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느냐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몇 개의 건이 있습니다. 사건. 트럼프 대통령이 이기가 출범할 때 제일 먼저 트럼프 대통령을 찾아간 사람이 누군지 기억나시죠? 예, 이시바 일본 총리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시바 일본 총리를 기다렸을 것 같아요. 시진핑 중국 총리가 오고 기다렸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마 시진핑 주석이 빨리 날아와서 자기에게 무릎을 꿇든지 했으면 좋았을 걸 하고 생각을 할 겁니다. 왕이 부장이 이 그 뒤에 이시바가 다녀간 뒤에 워싱턴을 방문했습니다. 중국의 왕이 부장이 워싱턴 디씨를 갔는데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을까요? 못 만났을까요? 베셋 상무장관을 만났을까요? 못 만났을까요? 못 만나고 왔습니다. 아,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는 아, 이거 참 타이밍을 놓쳤구나 라고 아마 지금쯤이면 미국이 진정으로 기회를 줬는데 트럼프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기회를 줬다. 내가 취임식 끝나고 난 다음에 너희들이 와서 나에게 이렇게 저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다면 대화로 풀 수 있었던 문제인데 너희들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내 갈 길을 갈 테니 너도 너의 갈 길을 가. 그러면 누가 끝에서 이기는지는 보면 되지 않겠어? 지금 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을 보이지 않는 총성 없는 전쟁을 우리가 관람을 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자, 이참에 이제 중국이 싸우는 틈을 이용해서 미국에 가서 뭔가를 설득을 하고 얻어내야 된다. 관세율 바꾸는 거 중요치 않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것은 미국 달러화의 기축통화 지위를 이십일 세기, 이십이 세기, 이십삼 세기에도 인정하겠다라고 하는 동맹서약서입니다. 그 동맹서약서가 어떻게 되어 있냐 그러면 백 년 만기 채권을 사서 미국의 달러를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기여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채권을 사줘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미국의 동맹 외교의 관점에서 앞으로 미국이 원하는 여러 가지 이 국제적인 질서, 특히 대중국 정책에 있어서의 어떤 역할을 기대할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이천육 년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워싱턴 디씨에 있을 때 미국이 원하는 것은 중국 위안화에 대해서 사십오 퍼센트 절상 요구였습니다. 프라자 합의, 제이의 프라자 합의. 그 문제를 가지고 이유, 한국, 일본은 적극적으로 중국을 설득하든지 아니면 미국과 함께 협공을 하든지 해서 중국 위안화의 화폐 가치를 사십오 퍼센트 절상시키는 방향으로 아마 미국에게 우리의 전략을 설득시켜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 만약에 위안화를 사십오 퍼센트 절상하면 망하느냐? 그렇지 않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칠 점 이 위안, 칠 점 삼 위안 정도 하는데 이거를 오 위안 내지 오 점 오 위안 정도 가져간다고 해서 중국 경제가 급락할 수도 없고 급락하지도 않을 거면서, 다시 제가 시진핑 주석한테 말씀을 드립니다만 미국과 척을 져서는 어떤 면에서 보면 중국 경제는 조금, 음, 성장하는 속도가 많이 늦을 수가 있다. 물론 이미 미국, 어, 중국 국무원에서는 이천 년 들어서서 중국 경제 성장률은 이제 세 자, 두 자릿수는 어렵다, 한 자릿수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걸 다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중국이 직면하고 있는 삼조 달러가 넘는 규모의 부동산 개발의 부실 문제의 해법은 미국과 서구 유럽의 중국 내 금융산업 투자에 있다는 점을 이해를 하시고, 미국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 이거를 놓고 오 점 오 위엔까지 절상하라는 것을 이번에는 그러면 육 점 이 위엔까지 절상할게. 이 절상 속도를 놓고 협상을 하시거나 아니면 금융시장의 투자 시장, 금융투자시장을 오픈하는 로드맵을 미국과 서구 유럽에게 제공하는 방법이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단 제가 말씀드리는 게 미국의 입장이기 때문에 중국은 중국 정부가 중국 나름대로의 국가 이해관계를 잘 반영하셔서 어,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트럼프 대통령처럼 저렇게 bad math와 wrong hypothesis, 나쁜 산수와 잘못된 가정을 가지고 어, 무차별적으로 관세 폭탄을 집어던지는 것은 어, 향후에 미국에게는 어, 국가 신뢰, 동맹으로서의 신뢰관계에 마이너스 요인이 된다는 점도 잊지 말아 주시고, 이 글로벌 경영에 있어서의 국가가 해야 될 일은 그만큼, 어, 뭐라 그럴까요? 어, 다양한 점에서 어프로치를 해야 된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다이몬 회장이 매니저가, 리더가 가져야 될 덕목, 항상 상대방을 존중하라고 하는 이 덕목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한 가지 이 중국과 미국이 반등할 수 있는 길은 중국이 완전히 미국의 요구에 응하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 타협을 하든지 하는 방법밖에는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뒤로 물러설 것이다, 양보할 것이다는 아예 기대조차 하지 않는 것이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장기적인 차트를 이렇게 놓고 보시면 어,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때도 그랬거든요. 여러분 보시면 팔 년 십일월 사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십일월 십오일 날 지이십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그 있는 기간 동안에 에스앤피 오백이 얼마나 튀어오르냐면 이십칠 퍼센트 올라버립니다. 일월까지. 왜냐? 이제 서브프라임 문제가 해결됐다는 것이죠. 그런데 해결이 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십칠 퍼센트 반등했지만 곧바로 이십, 이천구 년, 어, 삼월까지 다시 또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이 주식시장에 있어서의 주가의 등락을 우리가 하나의 반등 트리거가 발생했다 또는 지표가 발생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은 매우 근시안적이다. 주식시장을 단기적으로 놓고 보면 정말 투자하기 힘든 시장이다. 왜? 심리적 요인이 너무나 많이 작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역사적인 데이터도 말씀을 드리고 사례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이렇게 알려져 있는 음, 말씀을 제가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어, 시장에 피가 흥건할 때 들어갈 때고, 특히 그 피가 내 피로 어, 얼룩져 있을 때는 더 들어갈 때다라는 표현을 여러분께서 한번 곱씹어 보셔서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그러려니 하시면서, 저는 늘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도 어, 백은종 대표하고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유, 돈 많이 썼으면 그냥 확 들어갔을 건데. <laughs> 물론 주식이 오르는 걸 보고 나서야 그런 말을 할 수 있었겠죠. 심리적으로 그렇게 폭락을 하는데 누가 감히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시장은 그렇게 에, 감정적이보다는 이성적이다. 생각보다는 매우 이성적입니다. 수많은 데이터들이 모여서 이런 불확실성에 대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체크해 나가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단지 이제 프로그램 매매 같은 자동으로 돌아가는 알고리즘이 시장의 심리에 큰 영향을 줘서 조금 변동폭을 넓히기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어, 당분간은 좀 이렇게 즐기라는 말씀을 못 하겠지만 이렇게 관망하는 어, 전략을 가져가시든지 아니면 더 들어가시는 전략을 가져가셔도 큰 무리할 점은 없는 것 같다. 왜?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될 것 같고, 엠 세븐에 대한 평가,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의 평가에서 크게 벗어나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어, 그러려니 하시면서 중장기적 투자를 이어가시면 어떨까 해봅니다. 비트코인 말씀을 제가 많이 안 드렸는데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에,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것이 화폐는 절대 아닙니다. 아, 화폐적 가치를 가지려면 상당한 기간 속에 가치 저장과 교환의 수단과 또 물건을 값을 매기는 하나의 단위로서 사용될 정도로 신용도를 가져야 되지만, 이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기술, 그리고 한정된 개인정보의 보호, 아, 이것이 어느 정도 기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유용한 자산으로서의 투자 가치는 충분히 있고, 모르겠습니다. 뭐 전문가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는데 뭐 십오만 물설도 있고 이십오만 물설도 있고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아, 글쎄요. 다시 이만 불 때 볼 수 있을까? 삼만 불 때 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만약에 그렇게 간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 이런 말씀 드려도 모르겠습니다. 공격적으로 말씀드리면 무조건 사 모으시면 됩니다. 예, 왜냐하면 이만 불, 삼만 불 때는 제가 볼 때는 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음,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면 나중에 예, 미소를 지으시지 않을까. 달러 smiling이 아니라 비트코인 smiling의 시점, 시점이 저는 올 거라고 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음, 뭐라 그럴까요? 주식시장이 많이 요동을 치는 가운데 심리적으로 불안하셨을 건데 결코 불안하실 이유가 없다. 예, 전쟁이 크게 붙고 있다. 이 크게 붙고 있는 전쟁에서 어, 죽지만 않으면 재밌을 겁니다. 예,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여러분께서 나름대로 스터디 해보시고 시뮬레이션 해보시고 제가 드린 말씀에 트럼프의 그, 어, 세 가지 그걸 기본적으로 깔고 이번 전쟁을 구경하시면 아마 아, 나름대로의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하시는 데 있어 도움이 될 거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